구월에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인데 일단 칠월 말에는 동결을 했습니다. 동결한 상황에서 이제 구월이 어떻게 될 것이냐.
음.
왜냐면 이제 그때 당시에는 고용지표나 이런 부분들이 아까 제가 언급드렸다시피 이제 인플레이션 이런 부분, 그런 부분으로 해서 이제 약간 오히려 아, 이렇게 되면 금리 인하라고 하는 게 좀 힘들지 않냐라는 예측들이 많았는데 이번에 그 칠월 말에 이제 이 고용보고서가 나오면서 분위기가 반전이 됐습니다.
음. 예. 음. 반전이 됐고.
네, 그래서 삼십팔 퍼센트에서 팔십오 퍼센트까지 이제 금리 인하가 될 가능성이 급증했다. 여기 보시면 그래프에서도 노란색으로 표시한 게 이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이제 그래프로 표시를 해놓은 건데요.
아. 예.
지난 오월 달에는 이십오 퍼센트 정도 선에서 지금 칠월 중순에 갑자기 이제 반전이 생깁니다.
음. 어.
반전이 생기면서 지금 기준금리 가능성이 고용보고서 발표가 되면서 한 육십 퍼센트까지 뛰었고, 현재는 지금 거의 뭐 한 여기 이제 숫자로 써놓은 것처럼 팔십오 퍼센트 가까이.
야. 예. 음.
야, 구월에는 이거 금리 인하 하겠다 이거.
아. 할 것 같다.
네, 그런 이제 얘기가 대두가 되고 있고, 결국에는 대규모의 이제 고용 하향 조정, 이게 이제 칠월 약화로 인해서 정책 이제 금리 정책 이제 변화가 되지 않겠냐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예. 음. 음. 아.
그리고 이제 이런 배경에는 이제 노동시장의 약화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고용이 이제 상반기 때 고용이 활황을 띠면서 이제 인플레이션을 걱정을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한 이때 오월 달만 하더라도 이십오 퍼센트 거의 이제 뭐 금리 인하 가능성은 좀 없겠다.
음. 예. 어. 거의 없게.
오히려 이거 인플레 걱정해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었다가도 오히려 이제 반전이, 아까 말씀드린 반전이 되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완화가 되면서 오히려 이제 금리 인하 명분이 제공이 된 거 아니냐.
음. 아하. 예.
이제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 아니냐.
아하.